여러분, 저는 이제 출국 심사도 다 하고 <laughs> 들어왔어요. 게이트 바로 옆에 식당이 있어서 여기서 폴란드 수프 주렉 시켰고 즈워티를 탈탈 다 털었어요. 공항에 와가지고 짐 붙이고 그러느라고 정신이 없고 일단 면세점에서 술을 사느라 가방이 무-, 무거워졌거든요. <laughs> 주렉을 보여드릴게요. 주렉은 폴란드 전통 스프인데 이렇게 소세지랑 달걀이랑 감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빵도 이렇게 같이 줬어요.
Ну, може, десь якесь одне місце є, але...
بنفخ سترة النجاة قبل خروجكم من الطائرة. إذا كنتم تجلسون في مقصورة درجة رجال الأعمال.
Beef, please. 여러분, 기내식이 나왔는데 치킨이랑 밥 아니면 소고기랑 mashed potato. 근데 저는 소고기를 선택했어요. 이거는 기본 옵션인 것 같아요. 빵이랑 뭔지 모르겠고 그리고 케이크. 굉장히 폴란드스러운 비트랑 mashed potato랑 소고기. 아, 먹기 싫어. 치킨으로 할 걸 그랬나 봐. 이 소고기가 냄새가 너무 심해요. 아, 치킨 할 걸.
초콜릿 케이크. 음, 이건 너무 맛있잖아.
eighteen Alpha. You can disembark from the back.
좁아, 너무 좁아. 와, 공항이 엄청 삐까번쩍해. 여기서 호텔 바우처 받았어요. 여러분, 여권 심사하니까 유심 줬어요. 대박이죠? 여기 공항이 엄청 넓어. 뭔가 이렇게 생긴데? 왔는데? 에미레이트. 여러분, 저 지금 두바이 도착했고, 도착해서 호텔 바우처 받고, 그리고 여권 검사하고, 유심 받고, 지금 호텔 가는 버스 대기하고 있어요. 계속 호텔 바우처하고 여권하고 계속 보여줘야 돼서 피곤하고, 그리고 제가 패딩을 입고 와서 <laughs> 지금 너무 더워요. 빨리 호텔 가서 씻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직원, 공항에 있는 직원들이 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좀 피곤해요. 빨리 씻고 자고 싶어요. 그리고 두바이 공항이 되게 커요. 삐까번쩍해. 여러분, 직원이 따라오라고 해서 직원 따라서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요.
This is the Wi-Fi name, My Millennium, no password.
Okay, thank you. 여러분, 저 키 받고 호텔 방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어, 되게 멀다. <laughs> 삼천칠십이 방. 그리고 저녁을 먹으러 내려가야 돼요. 저녁을 열두 시 반까지 준대. 문이 열려 있어. 무섭게 왜 문이 열려 있어? <gasps> 호텔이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여러분, 호텔 미쳤는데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넓은 데를 나 혼자 쓴다고? 이렇게 들어오면 화장실이 엄청 넓어. <laughs> 화장실. 그리고 여기 옷장이 이렇게 있고, 옷장. 그리고 여기 옆편에는 물이랑 냉장고가 있습니다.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커? 그 침대가 두 개가 있고, 소파 이렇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좋아? 그리고 에어컨이 틀어져 있어서 너무 시원해. 뷰는 이렇습니다. 뷰는 그냥 이런 뷰. 여러분, 저 호텔 체크인 했고 호텔이 생각보다 되게 크고 좋아서 헉, 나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는 거야? <laughs> 지금 여기 밑에 일 층에서 저녁 식사가 열두 시 반까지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녁 먹으러 내려가 보려고요. <laughs> 여기가 호텔이 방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저는 밥 먹으러 왔습니다. Hello.
Thank you.
Thank you. 제가 딱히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다 너무 생소해서. 오, 오렌지. 여러분, 생각보다 먹을 게 없어서 일단 대충 담아봤어요. 뭐 펜네랑 빵이랑 샐러드랑. 진짜 배고팠어. 그리고 제가 이제 짐 싸고 냉장고 비우느라 제대로 밥을 못 먹었잖아요. 계속 외식하고.
음! 이런 생야채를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어, 시티 투어 하는 거 열 시 반에 가는 거 있는데 너무 피곤해서 솔직히 나가보고 싶긴 하거든요. 궁금하잖아요. 거리가 꽤 있어서. 음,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베지테이블 사모사인데 만두 같아, 만두. 여기 이렇게 음료도 있고 뭐 파인애플 오렌지 주스, 뭐 커피 이런 거. 여러분, 두 번째 접시 생각보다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냥 펜네 아라비아따 맛있어서 가져오고 초코 브라운이랑 메론이랑 뭐 수박 이런 거 가져와 봤어요. 호텔이 되게 깔끔하고 괜찮은데 생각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두바이에 도착해서 호텔 체크인하고 그리고 저녁 먹고 시티 투어 하러 가는 거 기다리는 틈이 살짝 생겨가지고 음, 잠깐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오늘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인데 저의 한국으로 가는 루트가 폴란드 크라쿠프에서 두바이까지 와서 두바이에서 여덟 시간 넘게 경유를 해요. 그래서 여기 에미레이트 항공사에서 호텔을 제공해줘서 그 호텔 바우처를 받아가지고 체크인을 해서 지금 호텔에 들어와 있고, 그리고 저녁 식사도 제공이 돼서 여기 호텔 식당에서 저녁을 간단하게 먹었고, 저녁 먹고 <laughs> 이제 룸으로 들어오는데 그 시티 투어 한다고 광고 같은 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 두바이에서 언제 또 내가 이렇게 여행을 잠깐이라도 할 수 있을까. 그래도 두바이까지 왔는데 택시를 타고 한번 시내를 나가볼까 고민을 했는데 그 시티 투어가 두 시간짜리래요. 그래서 호텔에서 픽업도 해주고 이제 투어 다 하면 호텔 앞까지 데려다 준다고 해서 가격이 사만 팔천 원 정도 하는데 두 시간 가격에 비하면 어, 나름 꽤 괜찮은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거 결제하고 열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데 열한 시 이십오 분에 여기 호텔 로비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저 포함해서 네 명 간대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 투어 가기 전에 잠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어, 두바이 경유하는 거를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두바이 공항 되게 넓고 깨끗하고 그 연결 서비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도착하자마자 그 arrival 도착해서 그 호텔 바우처 받고 여권 심사한 다음에 그 유심을 나눠줬어요. 그래서 유심 받아가지고 데이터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호텔까지 또 버스 셔틀이 있어가지고 호텔까지 와가지고 체크인하고 그리고 제가 두 시 삼십 분까지 그 내일, 내일이 아니지 오늘 새벽 두 시 삼십 분까지 호텔 로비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새벽 다섯 시 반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두 시에 그 모닝콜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호텔을, 그러니까 두바이를 그냥 경유할 뿐인데 이런 호사를 내가 누려도 되나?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되게 신기하고 즐거운 경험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공항에서 만났던 직원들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인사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재밌는 경험을 하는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어제 밤에 잠을 잘 못, 잠을 잘 못 자서 좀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내가 또 언제 두바이를 와보겠어 그런 마음으로 투어를 갔다가 돌아와서 한 삼십 분 있다가 바로 또 공항으로 <laughs> 가야 돼요. 그래서 일정이 빡빡하지만 뭐 비행기에서 자면 되지. 아무튼 그렇고요. 두바이 좀 되게 후덥지근하고 제가 어, 공항에 올 때 이 반팔티에다가 빨간 색깔 니트 가디건을 입었더니 두바이를 도착하자마자 후덥지근해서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덥고 그런 불타는 더위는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입고 투어를 하러 가기엔 너무 추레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옷이 니트 가디건 뿐이라서 지금 뭘 입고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바지도 추리닝이어가지고 아씨. 아무튼 투어 다녀올게요. 가격은 백삼십 디르함, 삼십오 달러고 뭐 이런 명소들을 간다고 하니까 한번 투어를 해볼게요.
Any questions or inquiries, please let me know. Are you all ready?
Yeah.
Yeah. Building on our right side was built in the shape of an aeroplane.
Oh, wow. Yeah.
two hundred forty-six rooms.
How'd you get that?
And watch over left side, you can see the skyline of Dubai and the tallest of the most beautiful building in the world. That circular shaped building on our left side, that's the Museum of the Future. That's a seven-story building, one six three floors. On our way back, we will stop near Burj Khalifa for better sightseeing and picturing.
와, 어두워서 잘 안 보여. <laughs>
Does it go like this? It just goes in the water somewhere else?
여러분, 졸려 죽겠어요. <laughs> 자고 싶어. 너무 피곤해. 뭐 이제는 설명도 귀에 안 들어오고. 애기 운다.
At four million, ninety-two percent are foreigners, only eight percent are locals. two hundred nationalities lives here. The
무슨 호텔 앞에 왔는데 아, 나 빨리 호텔 들어가고 싶어. 너무 피곤해. 사진에 잘 안 나오네.
Like Disneyland, monorail. Yeah. You gotta get your Mickey Mouse ear. In Egypt, T V is free. Everybody has satellite dish. How about here? You get free T V or not? Yeah. What's about?
The thing is, like I said, you wanna take a picture?
여러분, 이게 비디오가 안 담겨요.
രണ്ടുപേരായാലും ബുക്ക് ചെയ്താൽ ടൈമിങ്ങിൽ അവിടെ പോയില്ലെങ്കിൽ.
여러분, 저는 한 십오 분 정도 침대에 <laughs> 누워있다가 투어가 생각보다 늦게 끝나가지고 바로 짐 싸고 체크아웃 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지금 밑에 많아가지고 이 두 시 삼십 분 셔틀을 타고 공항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그냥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안녕, 잘 있어. 여러분, 체크아웃 했고 이제 공항 가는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피곤해. 제정신이 아니야. 직원이 와서 저 비행기 몇 시인지 물어보고 그 버스 운전 기사한테 전화해준대요. 아니, 버스가 두 시 반에 오기로 했는데 지금 두 시 사십팔 분이거든요. 여러분, 공항에 왔어요. 공항이 되게 깔끔하고 넓고 지금 새벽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 여러분, 저 지금 진짜 개빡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크라쿠프에서 두바이를 오고 그리고 이제 두바이 경유를 해서 인천으로 가는 건데 지금 두바이에서 경유할 때 그 시큐리티 검사하면서 제가 폴란드 면세점에서 산 술을 다 뺏겼어요.
술 오백 밀리리터랑 삼백 밀리리터 샀거든요. 그 저는 당연히 일 리터만 안 넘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백 밀리리터를 넘었기 때문에 압수를 해야 된다고 해서 술이 뺏겼습니다. 아, 개빡친다, 씨. 아까워. 전혀 상상을 못했어요. 당연히 크라쿠프 면세점에서 샀을 때 기내 반입이 되니까 두바이에서 환승할 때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폴란드는 이유고 두바이는 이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정이 안 된대요. 와, 씨. 두바이에서 경유할 때 술은 다른 나라에서 사면 안 되는 걸로. 아, 너무 아까워. 너무 짜증나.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아니, 근데 개빡치는 게 이거 물병 새거 오백 밀리리터인데 이거는 왜 압수 안 해? 아, 진짜 짜증난다. 여러분, 보딩해요, 보딩. 서울 인천.
Flight mode or switched off. Please read the safety card in your seat pocket to make sure you are aware of your nearest exit and the aircraft safety feature.
여러분, 저 드디어 집에 도착했어요. 비 와가지고 너무 오래 걸렸어. 비가 진짜 많이 내려가지고 아, 모르겠다. 나머지 캐리어는 뭐 알아서 가져오라고 하고 나는 조금만 갖고 올라옵니다. 도착해.
응? 갖고 왔어?